네, 안녕하세요. 박선생티비입니다. 예, 오늘은요, 저니 오브 모나크 이틀째, 저는 일하면서 슬슬 하고 있는데요. 어, 우선 처음에 기본 뽑기 준 거 삼십 개 그거랑 몇 개 더 하고, 그냥 먹는 대로 해서 전투력 오라하고, 그 다음에 애들 이제 조금 레벨업 시켜주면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백팔십 층 대 넘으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막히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모아놓은 걸 드디어 풀 때가 됐습니다. 이 게임의 묘미죠. 사실 이제 이런 육성 알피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과금하기 시작하면은 뭐 삼백 층, 오백 층 이런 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쭉쭉 올라가요. 막 천 층까지도 그냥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막히는 데까지 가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돈 쓰는 게 완전 시작이 되기 때문에 슬슬 즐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은 저같이 무과금을 즐기는데 대충 이백 층 대 가기 전에 거의 막힐 것 같아요. 무과금으로 하면. 그래서 이들이 준, 엔씨가 이제 모니, 어, 모나코에서 준 팔만 다이아하고, 그 다음에 계속 사냥을 하면서 모은 이제 퀘스트에서 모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로 해서 우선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 가시게 되면은 영웅하고 마법인형 지휘스킬 뽑기가 있는데, 저는 지금 영웅은 천오백칠십 개나 모아놨고, 어, 그리고 마법인형 칠백이십사 개, 지휘스킬은 육백삼십오 개 이렇게 됐고요. 영웅에서는 일반 영웅 소환이 있고, 지금 다이아로 뽑는 삼십 개씩 써가지고 천이백 개씩 써서 삼십 번 뽑는 거 커츠 픽업 소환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요것도 제가, 어, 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아마 하면은 아마 쭉쭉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승급도 그냥 금방 될 거고. 우선 저는 순서는 영웅이 마지막 일반이랑 커츠를 소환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 G스킬하고 마법인형, 영웅 이런 식으로 뽑아볼게요. G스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G스킬도 이제 희귀랑 고급 말고 나온 것처럼 영웅이 나와야겠죠? 요거 영웅 나왔었는데, 어우, 쉽지 않아요. 안 뜰 때는 나갔다가 저는 다른 데 갔다가 다시. 아, G스킬 쉽지 않네요. 연타로, 연타로. 야, 쉽지 않다. 두 번만 더 하고. 안 떴어요. 다시. 딱, 딱, 딱. G스킬 되게 힘들다고 하던데, 와, 진짜 안 뜨긴 하네. 다시.
역시 공짜로는 안 주는 건가? 와, 지금까지 모은 걸로 했는데 지금 퀘스트 반복 미션 해서 올렸거든요. 근데 어, 잠깐만요. 스킬 보면 제가 이거를 처음에 expand weapon을 어, 명중팔 올라가는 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일괄 승급 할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뽑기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등급 자체가. 갑니다. skill up 다 했고, 그리고 일괄 장착 해놓고, 어, 이렇게 해서 뽑았고요. 여기서는 뭐 큰 수확은 없네요. 지금 하는 거 봤을 때. 그 다음에 여기서 도감 찍으면 또 다이아 그만큼 줘요. 이걸 다 모아서 이따가 커츠 뽑는데 쓰면 되겠죠. 두 번째로는 지금 지휘 스킬은 뭐 거의 뽕 났고요. <laughs> 못 뽑았으니까 용 이상을. 자, 마법 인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분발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 갑니다. 스킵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오, 바로 나왔어요. 갑니다. 오, 스피리드 한 번에 떴고, 고. 어, 또 떴어요. 좋아. 분발하네요. 울티아르. 자, 초반에 분발하더니 또. 자, 그럼 잠시 나갔다 와서 다시 힘을 받아서 가자. 아, 역시나. 뭐야, 전부 고급이야? 희귀도 많이 안 나오네. 자, 어허이. 자, 오케이, 좋아. 여기 이렇게 떠야죠. 갑니다. 어, 울디아르 스프리드, 네크로스까지. 한 번 더. 자, 이렇게 몰아서 주네. 그래도 힘내, 힘내. 안 나오고, 한 번 더. 안 나오고, 그럼 나갔다가 다시 힘을 받아서 갑니다. 그래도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좀 몰아서 한번 줘라야. 허허이. 갑시다. 어허이, 어허이, 어허이. 나올 때 됐는데.
세 번 남았어요. 아, 처음에 몰아주고 나서 안 주네. 자, 마지막. 돈 쓰라 이건가요, 지금? 자, 우선은 희귀 꽤 뽑았으니까, 자, 얘네도 퀘스트 기본 미션 확인하고, 그리고 마법 인형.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거 중에서 새로 뽑은 거는 이제 서큐버스 스킨 빼고 스프리드로 가야겠죠? 편성을 하고 얘는 빼고, 이제 영웅이 다섯 마리 됐으니까 편성으로 가고, 울디아르 얘네가 공격력, 어, 승급 이가, 그 다음에 네크로스가 속성 방어력 스턴 적중도 높아지고, 드레이크가 회피 일, 네크로맨서 생명력 회복, 치명타 저항. 아, 예. 그러면은 스프리드는 마법 방어력, 치명타 저항. 지금 이 단계여가지고 울디아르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드레이크는 뺄게요. 울디아르는 공격력이 있어서 이거 레벨업도 시켜줘야 되는데 아직 레벨업 안 했네요. 그럼 편성을 울디아르로 할게요. 속성 방어력도 더 좋은 것 같은데, 회복력, 치명타 저항. 우선은 뭐 이렇게 껴놓고 가도록 하고, 도감하고, 그럼 여기 이제 다이아 받은 걸 이따 뽑기 해야 되거든요. 커츠. 그리고 일괄 승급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지금 다 승급시켰고, 도금도 많이 받죠, 생각보다. 일부러 이 순서대로 한 건데 받았고, 그리고 다시 상점으로 가서 이제 마법인형하고 지스킬은 끝났고요. 제일 중요한 이제 영웅 일반 천오백구십칠 개하고 커츠 픽업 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고고싱. 자, 얘는 스킵할게요. 양이 좀 많아가지고. 둘, 셋, 넷, 하나 나왔죠? 위자드리 마스터 또 나왔고, 상급 사냥꾼, 또 상급 사냥꾼. 아, 뽑기 쉽지 않아요. 영웅 봤을 때. 아, 또 하나 나왔죠? 수라, 어, 없는 거 나왔네요. 또 하나 코너스 오크 투사, 또 하나 상급 용병. 도감은 좀 채워주겠네요. 위자드리 마스터, 또 마법사 없던 거 나왔고, 어느 패턴에서 좀 안 나오는 패턴이 있어요. 계속 나올 땐 나오고. 좋았어요. 섀도우 마스터, 말하는 섬 창병. 어, 이제 좀 나오네요. 디알에번트 요정 나왔고, 요정 승급 가능하겠네요, 이제. 네크로스, 말하는 섬. 자, 이제 좀 나오죠? 상급 사냥꾼. 일단 커츠가 중요한데, 에로우 마스터, 상급 마법사, 소드 마스터. 슬슬 나와주죠. 다크 엘프도 나왔고, 위자드리 마스터가 좀 잘 나오네요. 계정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잘 나오는 게. 또 하나 나왔고, 포노스 오크 전사, 전사랑 요정, 요정은 승급 확정, 포노스 오크 마법사. 이제 조금 스테이지를 좀 밀겠네요. 이거 딱 보니까 요정 또 나왔고, Good. 제 주캐릭 요정이죠. 페일러도 나왔고, 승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페일러도 하나 더 뽑으면. 어, 니아레펀트도 두 개 나왔죠, 지금. 다크엘프도 두 개 나왔고, 다크엘프 세 개 나왔고, 승급 가능하겠네요. 자, 두 개 남았습니다. 한 번 더 남았고, 어, 디알엘펀트도 승급 가능할 것 같고, 마지막! 오케이, 확인. 자, 그러면 영웅 한번 보자. 우선은 받을 거 받고, 반복 미션도 받고, 어, 다이아 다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웅 가보면은, 예, 꽤 많이 받았죠. 이제 일괄 승급을 하면 받은 게 다 알아서 승급을 해요. 요정 승급했고, 다 승급했죠. 영웅 도감도 채우고, 여기 다이아 많이 받거든요. 십만 다이아 넘게로 커츠 도전하겠네요. 패스도 우선 받을 건 다 받고, 이렇게 하면은 뽑기도 한 번 더 하겠는데? 그죠? 여기 선물도 받고, 소환레벨 선물. 그럼 얘도 지금 뽑기 한 번 더 하고 갈게요. 어차피 오백이십팔 장 또 모여가지고. 갑니다. 영화 뽑아봤고, 상금 용병, 또 상금 마법사. 지금 얼마 꽤 많이 뽑은 것 같은데도 진짜 승급 안 되잖아요. 승급 이, 삼 올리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이게 얼마가 들어가는 거예요. 위자드리 마스터도 많이 나오네요. 저는 제가 거의 단골 손님인데, 수라도 지금 두 개 이상 나왔죠.
영웅 두 개. 요정 또 나왔고 마법사랑 굿. 어, 요정 위저드리 마스터. 얘네 둘이 제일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요정 잘 선택한 것 같은데. 에로 마스터도. 네, 수라 또 나왔고 마지막입니다. 디알엘 펀드까지. 괜찮네요. 우선은 다 뽑았고. 자, 이제 커츠 픽업 소환만 나왔고요. 그 전에 요거 퀘스트 좀 다 마무리할게요. 다이아 뽑기를 할 때가 됐네요. 어, 아까 영웅소환 레벨 사까지 모아놓은 거 했다가 보니까 영웅소환 레벨 오가 돼야지 이 커츠 픽업 소환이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 눌러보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천오백 장을 일반 영웅 뽑기를 해야 이게 오 단계가 돼요. 그러니까 계속 레벨업 하시면서, 어, 육성하면서 이천오백 개를 모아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어, 이거 뭐 꾸준하게 하면 하루 이틀 정도면 충분히 모으시는 것 같고요. 과감하시는 분들은 바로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커츠 뽑기 하기 위해서 영웅소환 뽑기 이백삼십 개 먼저 뽑고 시작할게요. 자, 여기서 좀 짭짤하게 좀 모아가야 될 텐데. 둘, 두 개, 오르크스, 라인하르츠, 네크로스, 마지막 원한성 공수까지 했고요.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 단계 보시면 영웅 소환 네달 오 단계까지 올라갔어요. 안 뽑히는 분들은 이거 참고하시면 돼요. 오 단계 가면 이제 커츠 픽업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커츠 픽업 소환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금손일지. 다이아는 십사만 정도 모아놨고요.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갑니다. 음, 천 개씩 뽑는 게 있고 약 삼십 개씩 뽑, 삼십 개씩 하는 게 있는데, 요거 어차피 시간이 아까우니까 다이아 사만 개씩 해서 세 번, 세 번밖에 못하네요. 그럼 나머지 요걸로 뽑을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천 개 한 번에. 시간 아까우니까 천 개를 만들어놨네요. 갑니다. 제가 몇 개나 나올런지. 자, 이렇게. 오, 여기 하나 떴죠? 어, 금장은 다 영웅일 거고, 하나 뜬 것 같은데, 밑에도 지금 쭉 보면. 자, 갑니다. 커츠 하나 떴고, 나머지는 이렇게 영웅 똑같이 떠요. 쭉 가면 천 개를 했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하나 떴네요. 하나 떴고, 그리고 갑니다. 또 둘, 셋, 또 하나 떴네요. 그래도 오드래기.
고! 아, 이게 세 장씩 먹은 것도 있고 두 장씩 먹은 것도 있고 하거든요. 음, 고급, 아, 이거 뽑기를 많이 하니까 또 승급 많이 할 수 있겠네요. 총사 요 정도 나왔고. 자, 세 번째 고. 오, 두 장 나왔어요. 커츠. 커츠 뽑기니까 픽업이 네 장이면 많이 나온 건가요? 어, 드려야 돼. 전설이 나왔네. 그러네. 아, 얘네 전설이구나. 맞다. 영웅 다음에 전설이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자, 하고, 아, 이거 다 W 베이스라서 되게 익숙하네요. 어, 디자인들이 다. 이제 나머지 이만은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커츠가 몇 개를 뽑은 거죠? 여기 지금 이천 개 하나 그냥 무료로 주죠. 음, 요거 이만 개까지 하면 열 개도 무료로 줘요. 제가 말씀드렸었죠? 요거 하고 나면 나중에 데스나이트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제 전투력이 지금 이십일만 사천이었거든요. 일괄 승급 해볼게요. 다 올라갔죠? 드레아드도 나오니까 또 살라고 쭉 계속 뜨죠. 다이아 패키지, 영도전상자, 드레아드 백 퍼센트 나오는 거, 이거는 무조건 사야죠. 다이아 있으면 해야 되고, 다이아 패키지는 무조건 사주고, 커츠도 사주고, 중간중간 다이아 패키지도 같이 넣어줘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파 박스 픽업용, 아, 소환권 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거네. 내가 십 퍼센트를 뜰 수 있을까? 아, 안되네요. 역시 드레아데는 뜰 수 있을까? 안되고. 아, 저거는 확정이 아니었구나. 음, 운이 좋은 사람만 나오는 거였네요. 전 운이 좋질 않았고. 자, 그러면은 나머지 하러 갈게요. 자, 그 사이에 이제 사만 다이아를 또 모아서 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모아놓은 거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그 사이에 삼백십오 장 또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저거 마무리는 커츠하고 또 나중에 또 모이면 걔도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커츠 마지막 다이아 사만 개 천 뽑기 한번 가겠습니다. 몇 개 줄래나? 두 개 주면 좋겠는데. 갑니다. 하나, 둘, 셋! 갑시다. 뿌려 뿌려.
아! 하나도 안 줬어, 커츠. 와, 이런다고? 나머지만 엄청 좋네요. 다크엘프, 뭐 수라, 요정 하나 주고. 아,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첫 뽑기 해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하고 처음에는 잘 나온 거네요. 들어보니까. 저는 여기까지 마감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라라라라라 게임은 우리의 놀이. 라라라라라라 박선생 웃음 가득해. 피곤해도 멈추지 않아. 버튼 누르면 세상 열려. 매일매일 색다른 모험 같이 즐겨보자 모두 다. 아.